신나게 즐겁게 노래 불러. 오늘은 이 보들보들이 귀여운 강아지들을 한 마리씩 자세하고 꼼꼼하게 설명해주는 설멍 타임으로 돌아왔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화이트 슈나우저 햇님이를 소개할 건데요. 다른 곳에서는 쉽게 찾아볼 수가 없기 때문에 더욱더 특별한 우리 슈나우저 햇님이 기대해 주시고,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슈나우저는 독일 태생으로 독일어로 주둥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1400년대부터 독일 바바리안 지방에서 키웠다고 해요. 예전엔 쥐를 잡거나 경비견으로 활동하기도 했었답니다. 슈나우저는 크기에 따라서 자이언트, 스탠다드, 미니어처로 종류가 나뉜답니다. 이 햇님이는 미니어쳐 슈나우저인데 중간 크기의 스탠다드 슈나우저에서 개량을 거쳐서 태어난 아이예요. 슈나우저의 털색은 salt and pepper, black and silver, black, white가 있죠? 털은 거친 편이고요. 이 길어지면은 꼬일 수가 있기 때문에 빗질을 자주 해주는 게 좋아요. 우리 햇님이의 털색은 all white인데 아주 드문 경우랍니다. 아주 유니크한 우리 햇님이. 너무 사랑스러워. 그런데 정말 슬픈 건 슈나우저도 웰시코기처럼 예전에 꼬리를 많이 잘랐어요. <laughs> 하지만 현재 유럽에서는 미용을 위해 인위적으로 몸에 상처를 입히는 행위를 금지하고 있다고 해요. 너무 다행이죠. 우리나라도 강아지들의 신체를 마음대로 하는 것이 금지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슈나우저는 튼튼하고 잔병치레도 적어 상당히 인기가 많지만 이 살찌기가 쉬운 체질이라서 비만을 조심해야 한답니다. 한국에서는 일명 악마견 중 하나로 불리고 있는데 그 이유는 집안의 작은 물건들을 모조리 물어뜯기 때문이에요. 개껌 등 씹을 걸 많이 주시면 아주 순해질 거예요. 강아지는 악마가 아니라고요. 그저 씹고 싶을 뿐이죠. 아, 근데 갑자기 내 이가 간지러운 것 같아요. 개껌이 필요해요. 아. 슈나우저는 보통 매우 활발한 성격을 갖고 있지만 여리여리한 면도 있죠. 햇님이도 낯선 사람을 보면 경계가 심해요. 처음에 조심히 다가오면 햇님이도 마음을 천천히 연답니다.
사교성도 있고요. 다른 반려동물과도 잘 지내지만 모든 동물과 잘 지내는 건 아니랍니다. 그래서 햇님이가 싫어한다면 서서히 친해지거나 멀리서 바라보는 게 좋아요. 그럼 햇님이에 대해 더 알아볼까요? 햇님이는 여자인데요. 몸이 근육질이고 밥 먹을 때 일정량이 차면 절대로 먹지 않는답니다. 식탐이 없는 성격이구만. 그리고 짖는 것을 좋아하고 구름뜬 하늘의 둘째 하늘이를 가장 좋아하고 잘 따라요. 하늘이와 햇님이의 조합, 상상만 해도 너무 귀여워. 햇님이는 사람들한테 잘 가는 편은 아니지만 자주 보는 사람들한테는 엄청 애교가 많아요. 아마 구름뜬 하늘 단골이 되시면 이 햇님이의 애교를 듬뿍 맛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럼 햇님이를 보러 구름뜬 하늘 카페로 오세요! 오세요! 이 보들보들도 같이요. 지금까지 설멍 타임이었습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추운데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